백발을 검게 하며 무병장수의 선약으로 알려진 큰조롱은 박주가리과에 속하는 관속식물이며 양지바른 곳에서 자라는 덩굴성 여러해살이 풀로 원산지는 한국이고 산비탈, 골짜기, 관목 숲이나 길가의 덤불 속에서 자생하거나 재배되고 있습니다. 굵은 뿌리가 땅속 깊이 들어있고 여기에서 원줄기가 나오며 줄기는 가늘지만 꽤 질긴 편이며 다른 식물을 감고 올라가는데 줄기의 높이는 1에서 3m까지 자라고 자르면 하얀 유액이 나옵니다. 잎은 마와 비슷한데 마주나고 달걀 모양의 심장꼴이며 끝이 뾰족하고 아랫부분의 잎자루는 길며 위로 갈수록 짧아집니다. 잎자루와 연결된 엽전은 귀 모양의 심장형이고 양면이 털로 약간 덮여 있습니다. 꽃은 7, 8월에 연한 노란빛을 띤 황백색이며 작은 꽃망울이 우산꽃 차례로 달리면서 핍니다. 열매는 작약의 열매 껍질처럼 단일 심피로 되어 있고 하나의 봉선을 따라 과피가 벌어지는 단단한 골돌과로서 박주가리 열매보다 약간 작은데 길이 8cm, 너비 1cm의 피침형입니다. 9, 10월에 한쪽 면의 배가 갈라지면서 터지는데 암갈색의 씨앗은 생김새가 박주가리처럼 가늘고 보드라운 은백색의 털이 있습니다. 뿌리는 단단한 육질이고 양끝이 뾰족한 방추형이며 덩어리를 이루는데 질은 굳고 잘 꺾어지지 않습니다. 뿌리가 주먹만하여 붉은색, 흰색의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붉은 뿌리는 수컷이고 흰 뿌리는 암컷입니다. 잘랐을 때 단면이 백색이며 가루가 많은 것, 크고 굵으며 무거운 것이 좋은 것입니다. 백수오의 다른 이름은 격산소, 큰조롱, 은조롱, 대근우피소, 백하수오, 세박덩굴, 씨조롱, 박죽뿌리, 박새풀 등이 있습니다. 비슷한 식물로서 적하수오, 박주가리가 있는데 한방에서는 큰조롱의 덩이뿌리를 백하수오라고 하며 강장제로 사용합니다. 백하수오는 다알리아나 고구마처럼 살찐 덩이뿌리이고 마디풀과인 적하수오 뿌리는 거꾸로 선 원뿔형이며 가늘고 긴 점이 다릅니다. 박주가리는 뿌리가 가늘고 긴 형태로 덩이를 이루지 않습니다. 백수오의 덩이뿌리는 어린 싹이 아직 나오기 전인 초봄이나 줄기가 마른 11월 이후에 채취하는데 이른 봄에 채취한 것이 더 좋습니다. 날씨가 맑은 날 덩이뿌리에 상처가 나지 않도록 해서 물에 씻고 껍질에 독성이 있으므로 나무칼로 겉껍질을 깨끗하게 벗겨버리고 얇게 썰어 햇볕에 말립니다. 이 약재를 다룰 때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쇠를 대지 말아야 합니다.
덩이뿌리에는 콜레스테롤 개선 효과가 있고 강장제로 쓰이는 레시틴, 비타민을 운반하는 역할을 하는 조지방, 녹말 등이 들어있으며 친앙콜, 아미노산, 당, 녹마, 정유, 광물질, 강심배당체 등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백수오 덩이뿌리는 맛이 약간 쓰고 달면서 떫으며 성질은 따뜻합니다. 주로 비장과 심장을 다스리고 신장에도 작용합니다. 백수오 덩이뿌리는 자양, 강장, 보혈, 정력 증진 등의 효능이 있고 종기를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는 약재입니다. 담의 기운이 허약해 놀라거나 잠을 이루지 못하고 헛것이 보이는 등 정서가 불안할 때 마음을 안정시키는 작용을 하고 혈액을 보충하거나 조혈기능을 강화시키며 건망증과 어지러운 꿈을 멈추게 하고 피부 소양증을 다스립니다. 말린 덩이뿌리 15 내지 30g을 물로 뭉근하게 달여서 하루 3회 나누어 먹거나 알약 또는 곱게 가루내어 사용하며 술을 담가서도 씁니다. 황정, 사엽삼, 자초와 함께 복용하면 몸이 허해서 보약을 먹어야겠다는 소리를 듣는 사람에게 강장효과를 나타내는데 강장작용은 적하수오보다 우수하다고 합니다. 백수오는 자양성이 강한 보혈제로 장기간 복용하면 전기를 모아 안으로 거두어 들이는 수렴작용을 하고 흰수염과 흰머리를 검게 하며 빈혈을 다스립니다. 뼈와 정을 보하며 골근육을 튼튼하게 하므로 허리와 무릎이 시큰거리고 힘이 없는 요슬산통을 낫게 하고 만성관절염과 신경성 관절통에 효험이 있습니다. 성신경쇠약, 치질, 장출혈, 양허로 인한 발기부전과 오랫동안 지속되는 학질을 다스립니다. 피로 회복을 도와주고 궤양이나 상처가 아물지 않은 것을 치료합니다. 신선한 생것은 위장의 열기를 가라앉히고 영양을 공급하여 장을 보호하며 통변하는 작용이 있어서 노인성 변비에 효과가 있습니다. 동의보감에 의하면 백수오는 나력, 웅종과 5가지 치질을 낫게 하며 허로로 몸이 여인 것, 음수가 흩어지지 않고 가슴에 머물다가 뭉쳐서 옆구리 부분으로 이동하여 때로 몹시 아픈 단벽을 치유하고 풍이 침입하여 몸이 몹시 상한 풍허증을 낫게 합니다. 산후 임산부에게 생긴 여러가지 병과 적백대야를 먹게 합니다. 혈과 기를 보하고 정수를 보충하며 얼굴빛을 좋게 하고 늙지 않게 하며 오래 살게 합니다. 약으로 쓸 때는 반드시 붉은 빛이 나는 것과 흰 빛이 나는 것을 함께 먹어야 효과가 있습니다. 쌀을 씻은 물에 하룻밤 담갔다가 조각나게 썰어서 햇볕에 말려 지지어 부스러뜨립니다. 알약을 지으려면 검정콩 달인 물에 버무려 찐 다음 햇볕에 말려서 씁니다.
백수오가 자양강장 기능을 가지고 있어 정력을 강화해주는 것은 물론이고 머리카락을 검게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중장년 남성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많지만 백수오에는 식물성 에스트로겐 물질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여성의 폐경기, 갱년기 증상을 개선하는 효과 또한 탁월합니다. 사상체질의 권위가 높은 이제마 선생도 백하수오를 자주 처방했는데 그 효능에 대해 백하수오와 인삼은 서로 비슷한 데가 있으나 백하수오는 양기를 순환시키는 힘은 인삼보다 못하지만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능력은 인삼보다 뛰어나다고 하였습니다. 다만 백하수오는 몸을 데워주는 약이기 때문에 몸에 열이 많거나 자주 달아오르는 사람, 식욕이 너무 좋거나 체중이 많이 나가는 사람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병으로 인한 허약, 빈혈, 궤양으로 인해서 상처가 잘 낫지 않을 때 적하수오와 백하수오 둘 다 사용합니다. 하수오는 대변과 소변이 시원하지 않고 성기능이 약할 때 소음인이 사용하면 효과가 뛰어난 약재입니다. 하수오는 오랫동안 병을 앓아 몸이 쇠약해진 사람의 기운을 보강하고 피부에 상처가 나서 잘 낫지 않을 때 조직이 빨리 회복되도록 도와주며 성신경이 너무 약할 때에 효과가 있습니다. 하수오의 이런 효능을 바탕으로 백수오의 당귀나 속단 같은 다른 한약재를 첨가해서 여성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사용합니다. 백하수오의 가장 뚜렷한 효능은 소화기관의 기능을 강화해서 자양 강장하고 혈액을 보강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몸이 따뜻해지면서 간접적으로 생리기능이 정상화돼 여성 호르몬과 뼈생성이 촉진될 수 있습니다. 당귀는 피를 맑고 따스하게 덮이는 대표적인 약재여서 몸을 따뜻하게 하며 나쁜 피를 제거해 피가 잘 돌고 체온이 올라가게 합니다. 속단은 간과 신을 보하며 근골을 튼튼히 하고 혈맥을 소통시켜 허리와 무릎이 시리고 아픈 증상, 관절염, 관절의 피로로 인한 통증을 개선하는 데 씁니다. 성기능 장애로 인한 조루, 유정, 빈혈, 백대하 과다, 어혈로 인한 통증에도 사용합니다. 하수오는 적하수오든 백하수오든 모두 몸을 보하는 작용을 하지만 하수오 한 가지 약재만으로 모든 갱년기 여성들에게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백하수오는 몸이 차고 기력이 약한 소음인에게 도움을 주는 약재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갱년기 증상을 호소하는 상당수 여성들은 신체 표면과 얼굴 쪽으로 열이 달아오르면서 땀이 나는 불편을 호소하는데 몸에 열이 많고 맥이 빠른 사람이거나 소양인 또는 태음인 체질인 경우에는 이런 증상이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으며 하수오는 오히려 이런 체질의 사람들에게 증상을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마치 하수오 한 가지 약재만으로 여성 호르몬을 보충할 수 있고 갱년기 증상을 완전히 개선할 수 있다는 것은 과장된 측면이 있습니다. 따라서 하수오 자체가 있는 효능과 당귀나 속단이 가진 효능이 더해져서 부작용을 줄이고 최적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백하수오는 담금주로 먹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백수오 1에서 2kg 정도를 용기에 넣고 30도 하는 담금주용 소주를 부은 다음 3개월 이상 보관하였다가 다시 충분히 숙성시킨 후에 서늘한 곳에 보관하며 아침 저녁으로 소주잔으로 한 잔씩 마시거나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한 잔 정도 마십니다. 장기간 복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백하수오 씨방으로 담근 씨방술 또한 맛과 향이 좋아서 많이 마셔도 머리가 아프거나 속이 쓰리지 않으며 술 깨는 시간 역시 빠른 편입니다. 하지만 약으로 먹는 담금주는 소주잔으로 한두 잔 정도가 적당하며 과음하면 급성 간독성에 빠질 수 있고 꼬리 겨우살이주와 같이 마시면 사약이 된다고 합니다. 백수오는 차로 마시면 간편하면서도 효과 또한 좋습니다. 말린 백수오 10에서 20g을 2리터 물에 넣어서 강불로 끓인 후에 약불로 2-30분 정도 더 끓여 차로 수시로 마시면 됩니다. 백수오는 주스로 마셔도 좋은데 백하수오 생것 30g과 우유나 요구르트, 사과, 배 등을 함께 갈아 마시면 됩니다. 그리고 건조 백수오 1.2kg과 사과 30kg을 넣고 진액을 내어 먹으면 남녀노소 모두에게 좋습니다. 말린 백수오를 곱게 가루내어 분말이나 알약을 만들어 물과 함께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른 방법은 백수오를 꿀에 절여서 먹습니다. 백수오를 썰어서 꿀에 넣어 3개월 정도 보관하였다가 수저로 떠먹으면 됩니다. 하수오를 약용할 때는 파, 마늘, 무, 녹두, 돼지피, 양의 피, 비늘 없는 생선, 생고기, 찬 것, 기름지고 느끼한 것, 비린내가 나는 것, 쉽게 소화되지 않는 것, 자극성 있는 음식 등을 피해야 합니다. 하수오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이 과다 복용하면 두통, 설사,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 적당량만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